안녕하세요. 보물땅공장TV 보물부동산 소장 변재욱입니다. 오늘은 상동면 매리에 왔습니다. 소형 공장 임대 소식이 있어 이렇게 알려드리려 합니다. 현재 공장 건평은 85평이고요. 2.8톤 호이스트 한 기 있고 전기는 현재 20kW 들어와 있습니다. 공장 외부에 이렇게 1층은 사무실, 또 2층도 있는데요. 지금 기숙사로 되어 있습니다. 두 개 다 쓰실 수 있습니다. 차량은 현재 한 5톤 차량까지는 진출입이 가능합니다. 자, 공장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공장 내부 모습입니다. 높이는 약 한 7m 정도 되고요. 보다시피 2.8톤 호이스트 한 기 있습니다. 자, 이 공장은 소규모 제조업체를 운영하신 분이나 물류 창고가 필요하신 기업, 그리고 저렴한 비용으로 공장과 사무실, 숙소를 한 공간에 마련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매력적인 공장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상으로 김해시 상동면 매리 소형공장 임대 소개를 마치고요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은 대표님께서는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24시간 제 전화는 열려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